채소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 여러분은 어떤 방식으로 드시고 계신가요? 즙으로 드시나요? 주스로 드시나요? 보기에는 비슷하지만 두 방법은 흡수율도, 영양소 보존 상태도, 심지어 건강에 미치는 영향까지 매우 다릅니다. 많은 분들이 채소즙과 채소주스를 단순히 짜서 먹느냐 갈아서 먹느냐의 차이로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그보다 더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식이섬유의 유무, 영양소 파괴 여부, 그리고 당분 함량입니다. 오늘은 이 세 가지 포인트를 중심으로 채소즙과 주스의 차이, 각각의 장단점, 그리고 시니어에게 더 적합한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채소즙. 보통 착즙기나 원액기를 사용해서 채소의 수분만 짜내는 방식인데요. 이렇게 하면 식이섬유는 대부분 제거되고 액체만 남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당근즙, 브로콜리즙, 양배추즙, 케일즙 등이죠. 이런 즙은 소화기관이 예민하신 분들께 매우 좋습니다. 특히 위염이나 장염 같은 소화기 질환이 있으신 분들, 입맛이 없고 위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겐 부담 없이 마실 수 있어요. 또한 영양소가 빠르게 흡수되기 때문에 피로가 누적된 분들에게는 빠른 활력을 줄 수 있죠. 하지만 식이섬유가 제거되기 때문에 장 건강을 직접적으로 돕지는 않습니다. 포만감도 적고 공복 상태에서 마시면 혈당이 빠르게 올라갈 수 있어 당뇨 환자분들에겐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 하나, 즙은 대개 끓이거나 열처리를 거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때 열에 약한 비타민씨나 엽산, 효소 등이 파괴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채소 주스는 믹서기로 갈아서 만드는 방식입니다. 생채소를 통째로 갈아 마시는 주스로 섬유질이 그대로 들어있어 장 건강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식이섬유는 대장 속 유익균의 먹이가 되고 노폐물 배출을 도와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이죠. 특히 고령자분들 중 장 운동이 느려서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주스를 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주스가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하나의 식사처럼 활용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채소에 바나나나 아보카도, 견과류 같은 건강한 지방을 더하면 영양 밸런스를 맞춘 한 끼가 되죠. 특히 식사량이 줄어들고 소화가 어려워지는 시니어분들에게는 이런 부드럽고 영양 가득한 주스가 좋은 대안이 됩니다. 그러나 단점도 있습니다. 채소 특유의 식감이나 맛 때문에 거부감이 생길 수 있고 또 섬유질이 많다 보니 위가 약하신 분들은 더부룩함이나 소화불량을 느낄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엔 조금씩 양을 줄이고 천천히 마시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경우에 채소즙이 좋고 어떤 경우에 채소 주스를 마셔야 할까요? 만약 공복에 빠르게 영양을 흡수하고 싶다면 채소즙이 유리합니다. 위장이 약하신 분들이나 체력 회복이 필요한 분들에게 적합하죠. 특히 아침에 입맛이 없는데 무언가 챙기고 싶을 때 좋습니다. 반면에 포만감을 주고 장 운동을 돕고 싶다면 채소 주스가 더 나은 선택입니다. 특히 다이어트나 식사 대용으로 활용하기에도 좋고요. 주의하실 점은 당분 함량입니다. 채소만 넣으면 맛이 밋밋할 수 있기 때문에 사과나 바나나 같은 과일을 섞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과일은 당이 많기 때문에 혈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은 반드시 과일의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특히 시판 제품에는 단맛을 위해 설탕이나 과당이 첨가되는 경우도 있으니 성분표를 꼭 확인해 주세요. 열 처리 여부도 중요합니다. 즙은 장기 보관을 위해 살균 공정을 거치는 경우가 많고 이 과정에서 수용성 비타민들이 손실될 수 있습니다. 반면 생채소를 갈아 만든 주스는 영양이 그대로 살아있지만 산화되기 쉽고 위생관리에 더 신경 써야 합니다. 직접 만들 경우에는 한번 마실 분량만 소량으로 만들어야 하고 가능한 빨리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채소들이 즙이나 주스로 적합할까요? 대표적으로 케일, 시금치, 브로콜리, 양배추, 비트, 당근, 샐러리, 오이, 고수, 청경채 등이 있습니다. 각각의 채소는 기능성도 다릅니다. 예를 들어 당근은 눈 건강에 좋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고 브로콜리는 항산화 성분이 많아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시금치는 철분이 많아 빈혈 예방에 좋고 케일은 간 해독을 도와줍니다. 이처럼 채소를 조합해서 자신만의 주스나 즙을 만들 수 있습니다. 섭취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채소즙은 공복 상태에서 마시는 것이 흡수에 가장 좋고 채소 주스는 식전 삼십 분이나 식사 대용으로 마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위가 약하신 분들은 즙도 너무 차갑게 마시지 않도록 주의하고 주스는 과식하지 않도록 이십만 이백오십 밀리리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또 하나, 채소는 무조건 생으로 먹는 것이 좋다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일부 채소는 익히면 오히려 영양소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열을 가하면 체내 흡수가 더 잘 됩니다.
그래서 주스를 만들 때도 일부 채소는 살짝 데쳐서 넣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은 지속 가능하고 다양성 있는 섭취입니다. 채소즙이나 주스를 매일 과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시금치나 근대, 비트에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신장 결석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다양한 채소를 골고루 섞어서 적당량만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과일 함량이 높은 주스를 매일 마시면 당분 과다 섭취로 이어질 수 있고 장기적으로는 체중 증가, 인슐린 저항성 증가 등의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주스를 건강하게 즐기려면 채소 팔십 퍼센트, 과일 이십 퍼센트의 비율이 적절합니다. 자, 그럼 간단한 추천 레시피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아침 공복용 채소즙 양배추 백 그램, 당근 오십 그램, 사과 삼십 그램 원액기로 착즙. 다이어트 주스 케일 이 장 오이 반 개, 레몬즙 조금, 바나나 반 개. 장 건강 주스 시금치 삼십 그램, 샐러리 한 대, 키위 반 개, 물 백오십 밀리리터. 면역력 강화 주스 브로콜리 오십 그램, 파프리카 반 개, 오렌지 열네 개. 눈 건강 주스 당근 백 그램, 토마토 반 개, 약간의 아보카도. 각 레시피는 맛도 고려하면서 영양소 밸런스도 맞췄습니다. 하루에 한 번 기분 좋게 즐기면 좋겠죠? 정리하자면 채소즙은 빠른 흡수와 소화에 유리하고 채소 주스는 식이섬유와 포만감이 큰 장점입니다. 시니어 여러분들은 자신의 건강 상태와 식습관에 따라 두 방식을 번갈아가며 활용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채소와 과일 섞으면 안 되는 조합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 아무거나 같이 넣었다가 오히려 건강에 해를 끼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특히 약을 드시고 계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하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